母さん。母さん。
여기 어릴 적 어머니를 여의고 모험가가 되기로 결심한 이번 애니의 주인공 노르. 길드에 가서 모험가 등록을 하려고 했지만 그 전에 직업훈련소에 가서 스킬을 익혀야 된다는 말을 듣고 수개월 동안 좆빠지게 훈련했는데,
そこまでだノール。ここまでで覚えたのは攻撃を弾くパリーのみ。おそらく君は別の道に進んだ方がいい。他の養成所ならば君の才能を見出せるかもしれん。
아마도 자신에겐 다른 길이 있을 거라 믿고 남은 훈련소에서도 훈련을 받아봤는데,
身につけられたのは身体能力をわずかに上げることだけだ。
あんたには繊細な道具を扱うセンスが絶望的にない。
宝箱の罠も解除できず、気配も察知できない石膏などお話にならない。
お前さんほど魔法の才に恵まれないものも珍しい。
幼少期の祝福なしでローヒールを使えるようになっただけでもすごいことなんですよ。
놀라울 정도로 재능이 없었던 주인공. 6개 훈련소 모두 가장 기본적인 스킬 한 개만 습득한 채 전부 빠꾸 먹었습니다. 모험가가 되기 위한 최소한의 조건도 채우지 못한 주인공은 결국 모험가가 될 수 없었죠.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산속에 들어가서 parry 스킬만 14년 동안 주구장창 연마한 결과
千本の木剣を弾けるようになった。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모험가라는 꿈에 도전하기 위해 길드에 왔습니다. 하지만 주인공은 여전히 최소 조건도 채우지 못한 상태인데요. 오직 마을 안에서 잡일이나 하는 F랭크로 등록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었지만 수수료로 거의 다 떼가서 남는 게 없기 때문에 그 누구도 하지 않는 랭크였습니다. 진짜 이럴 거면 알바를 뛰지 누가 모험가를 하냐 수준이었는데,
登録してくれ。ありがとう、恩に着るよおじさん。
비록 잡일뿐이지만 남에게 도움이 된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습니다. 자신이 맡은 일에 충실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그때 누군가가 도움을 요청하는 소리를 듣고 서둘러 달려가 보니
でかい牛。
순식간에 병사들이 전부 죽고 남은 건 주인공과 소녀뿐. 이럼에도 모험가였던 주인공은 소녀를 구하기 위해 주의를 끌어보는데, 하지만 공격 스킬조차 없었던 주인공은 그저 parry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기도 버티지 못하면서 더 이상 승산은 없어 보였는데, Parry 스킬 하나만으로 A급 마물 미노타우로스의 대가리를 날려버리고 유유히 사라지는데요.
魔物ですらない街中の牛一頭でさえこんなにも脅威だなんて。
14년 동안 parry만 하다 보니 애가 지능까지 parry해버렸죠.
昨日の夜、迷宮の入り口近くで魔物が出た。ここいらじゃそうそう見かけねえ化け物だ。
何？それでその魔物はどうなったんだ？
それが正体不明の男に倒されたらしい。しかも一撃でな。
そうか、世の中にはすごい人間がいるものだな。
병신。
그때 어제 구해줬던 소녀가 찾아왔습니다. 괜찮다는데도 무슨 일이 있어도 보답을 해줘야겠다면서 집에 초대까지 하는데 놀랍게도 그녀는 왕국의 왕녀였습니다.
あの人がリーンのお父さんか。
근데 지능까지 parry해버린지라 전혀 눈치를 채지 못하는데요.
先に言っておくが、俺は貴族でも何でもない。無礼になるようなことをするかもしれない。
이미 왕한테 숨쉬듯 무례함을 parry하고 있었지만 쨌든 딸을 구해준 은인이었습니다. 원하는 건 뭐든지 말해보라고 하는데
いや、そういう望みはない。
うん、そうか。では迷宮産の財宝はどうだ？
すまないが、それもいらない。豪華な礼の品など本当にいらないんだ。
다 필요없고 그냥 빨리 집에 가고 싶었는데요. 그렇다고 은인을 그냥 돌려보낼 수는 없었기 때문에 이번엔 이걸 줍니다.
命がけの探索で得た迷宮遺物の最たるもの。どんな技術やスキルであろうと毛筋ほどの傷さえもつかない壊れずの剣。
이렇게 개쩌는 물건이었는데
これは相当大事なものではないか。だったら受け取れ。
いやいや、単に私が旅先で拾って気に入って使っていたものだ。
그냥 쓰다 박아둔 중고니까 마음 편히 가져가라고 하죠.
待てよ、この剣、ステラおばさんの家の側溝と同じくらいの幅なのでは。
그런 줄도 모르고 빨리 가서 이걸로 오물 청소할 생각에 싱글벙글이었는데
もうお帰りかい、英雄様。その実力を見せてほしいと思ってね。
왕국 최고의 창술사라 불리는 길버트가 와서 대결을 신청합니다. 주인공도 모험가로서 좋은 기회라 생각하고 한 수 배우기로 하는데요.
これが彼の本気であるはずがない。まだ大丈夫だ。もう少し早くしてもらってもいいぞ。
하지만 우리의 길버트 최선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자존심에 금이 간 길버트 그냥 냅다 필살기를 갈겨버리는데
分かった、俺の負けだ。それにしても凄まじい一撃だった。全力の身体強化と忍び足で回避できたものの、かわせるギリギリの速度に調整してもらえていなかったら、今頃俺は死んでいた。より一層鍛えなければ。
병신。
얼마 뒤 린이 제자로 받아달라고 찾아왔습니다.
アイシクルダンス。ヘルフレア。おぼろ刀。ディバインスラッシュ。
자신의 재능을 보여주면서 충분히 제자가 될 자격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데요. 하지만 주인공은 그런 인물이 아니라면서 단호히 거절합니다. 할 수 있는 마법도 가장 기본적인 뿌티파이어밖에 없다면서 납득하기 쉽게 보여주는데
ああ、プチファイアが大きくなった。
訓練次第では最低のスキル。プチファイヤですらここまで大きくできますのじゃ。
よろしい。
これが俺のプチファイアだ。
사실은 재능이 존나게 넘쳤던 주인공, 기초 스킬만으로 규격밖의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능까지 패리당해서 본인은 전혀 인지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걸 보고 납득하긴 개뿔, 오히려 더 확고해졌죠.
お前らがパーティーを組むとなると、王都近郊のゴブリン退治ぐらいなら受けられるが。
ゴブリン退治？世の冒険者たちが腕試しをするモンスターだ。
이름에도 B급 모험가였던 린과 파티를 짜면서 왕궁 밖의 퀘스트를 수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첫 토벌 퀘스트에 굉장히 설렌 마음으로 고블린을 보러 가는데
あれがゴブリン？
그냥 딱 봐도 평범한 고블린이 아니었는데요.
想像していたよりもずっとでかい。最弱の魔物と言われてはいるが、実際に見るのと聞くのとでは大違いだ。
ゴブリンエンペラー、災害級と言われるゴブリンキングの亜種。
그냥 생김새만 봐도 존나 위험해 보이는데 족밥 고블린이라 생각하고 있는 주인공. A급 모험가도 혼자 상대하기 버거운 마물이었는데
ウィンドブラス
하지만 이대로 가면 주인공 쪽의 체력과 마력이 먼저 바닥나게 생겼습니다. 그때 방금 전 린의 마법을 보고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른 주인공, 윈드블라스트를 자신의 등에다 쏴달라고 하는데
ト！ウィンドブラスト！エルフレア。
상상도 못한 무식한 연기로 쓰러뜨려버리죠. 한편 왕국에선 이전 마물들의 비정상적인 움직임이 옆나라 마도 왕국의 소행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양국의 갈등은 점점 고조되는 가운데 만일의 상황에 대비해서 왕녀를 다른 곳으로 피신시키는데 가는 도중에 수상한 움직임을 목격합니다. 어째서인지 이곳에 있어서는 안 될 마물이 왕도 쪽으로 향하고 있었는데요. 이 마물을 여기까지 끌고 온 게 저 마조가이였지만 그것도 모르고 냅다 달려가서 구하는 주인공. 근데 이 마물한텐 치명적인 공격이 있었는데 한 대라도 스치는 순간 골로 가는 맹독을 가지고 있었죠. 저 주변 일대로는 그 누구도 다가갈 수조차 없었으며 그 안에서 정통으로 맞았으니 버틸 수 있을 리가 없었는데요.
きっかけは俺が王都の養成所から戻り少し経った頃の夕食だ。猛毒だった。
痛くない。ポイズンスパイク。
猛毒だった。
あれ、なんともない。
이렇게 기절기상을 반복하니 어느새 몸 안에서 독을 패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뒤로 독을 가진 생물을 즐겨먹는 미식가가 돼버렸고 지금 주인공 눈에 보이는 저건 마물이 아니라 그저 식재료였죠.
상황이 다 정리되고 그제서야 진실을 알게 되는데,
あれは僕が連れてきたんだ。約束したから町まで連れてくって。
あんな毒ガエルをわざわざ町に届けようとしていたのか。やはりあのカエルは食材だったのか。町に収めるはずの大事な商品を台無しにしてしまった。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되고 되려 사과하고 앉아있는 빡대가리 주인공. 사실 이들은 마도왕국의 명령을 받고 왕국을 습격하러 가던 중이었습니다. 노예였던 마족 로로는 그저 명령에 복종할 수밖에 없었죠. 예로부터 마물을 조종할 수 있는 마족은 혐오의 대상이었지만 처음 받아보는 주인공의 저 멍청함에서 나오는 따뜻함에 감정이 북받쳐 오르는데요. 주인공 일행이 왕도에서 온 사람들인 걸 알자 충격적인 소식을 전합니다.
一番大きなやつが王都に行くって、そう話しているのを聞いたんだ。
왕도가 절체절명 위기에 처한 소식을 듣자 린은 다시 돌아가기로 합니다. 주인공이 왕도를 구해내는 영웅이라 믿고 싶기 때문이었죠.
私は彼を、まるで英雄譚からそのまま飛び出してきてしまったようなこの人を王都に送り届けなければいけないのだ。
ノロ、見てくれ。あそこに野生の馬がいるぞ。
あ、うん。
한편 왕도는 마물의 습격으로 쑥대밭이 되어 있습니다. 6명의 교관들이 시간을 벌어주는 사이 시민들은 대피를 진행 중인데요. 하지만 그때 왕국에 서서히 그림자를 드리우는 존재가 있었으니
あれは厄災の魔竜？
今すぐ避難地域に集めている人間を全て王都の外に退避させろ。全てだ。
단 한 번의 공격으로 지도에서 왕국이 사라질 정도로 상황은 절망적입니다. 살기 위해선 모든 것을 버리고 도망가야 했지만 왕은 마지막까지 남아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칠 각오라는데요.
60エーションウィンドブラスト！先生、ご武運を。
身体強化。
제에게 마룡이라 해도 예외는 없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그냥 열심히 패리만 하고 있는데요.
服従の姿勢だと思う。
근데 지금 지가 이렇게 만든 건데 로로가 복종시킨 줄 압니다. 아니라고 아니라고 해도 못 알아쳐먹는데요. 이제 더 이상 사람들한테 피해주지 말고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라고 말하면서 상황은 정리되나 싶었는데 그때 마도 왕국이 국경을 넘어 쳐들어왔습니다. 병사의 수는 왕국에 비해 압도적으로 많았고 마룡조차 한방에 격추시키는 강력한 마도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왕국은 다시 재정비할 틈도 없이 혼란에 빠진 이 상황에
先生、ご武運を。ウィンドブラスト！
순식간에 마도왕국 군대 전체를 패리해버린 주인공. 황제는 다 버리고 빤스런하는데요. 도망하는 뒤지게 빨랐던 황제를 잡기 위해선 마룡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この魔竜をそこまで手なずけておるのか。すごいの。
ああ、ロロはすごいんだ。
いや、そうじゃなくて、この竜はノールのこと。
그 사이에 황제는 국경을 넘어 다시 마도왕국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하고 나서야 이제야 좀 안심하는데
あれは厄災の魔竜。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처리하기 위해서 마도왕국의 모든 마력을 끌어모은 한방을 준비하는데
パリ！
신하들도 손절치는 거 하나는 오지게 빠릅니다. 기사들은 나라를 이 지경으로 만든 죄 목숨으로 속죄하라고 하는데 그때 하늘에서 내려온 주인공이 하는 말.
よくわからないが、話し合いで解決できないのか。
それができればとっくにやってる。
危ない！危ない！
굳이 죽일 필요 없이 황제를 폐위시키고 배상해주는 걸로 상황은 마무리됐습니다. 오히려 현명한 기사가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좋은 관계를 이어갈 수 있게 되는데요. 왕은 나라를 구한 주인공에게 또 어떠한 포상을 내려줄 수밖에 없었는데
いや、いらないぞ。
いやいや、そんなわけにはいかんだろう。
本当にここの家族はいらないというのに押し付けたがるな。
그때 로로를 보더니 바란 단 하나의 포상.
この子のことを頼みたいんだが、この子には何度も命を助けてもらった。あの大きな竜が言うことを聞いてくれたのもこの子がいたからだ。
違うよ、あれはノール。
이렇게 모든 게 끝이 나고서야 전부 왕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모두가 다시 원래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왕국 재건에 힘쓰는데요. 누구보다 개열심히 일하는 주인공의 모습을 끝으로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2024년 3분기에 방영한 나는 모든 것을 패리한다는 기본 스킬만으로 최강을 찍었지만 지능까지 패리해서 자각이 없는 남자. 머리가 나빠서 뭐 이딴 게 그냥 소라고 착각하고 저딴 게 그냥 식재료라고 오해할 수도 있지만 남이 하는 말을 귀등으로도 안 듣고 패리하는 건 싸가지의 부분이죠.
違うよ、あれはノールが。
謙遜しなくていいぞ。
개새끼야, 말을 들으라고, 말을 들으라고.
보는 내내 존내 답답해서 저렇게 꿀방한데 시게 때리고 싶지만 이것마저 패리하겠죠. 근데 이렇게 적당히를 모르고 뇌절에 뇌절을 거듭하니까 오히려 호감형이었던 것 같고요. 퀄리티 좋은 작화의 심플한 설정이어서 단순하지만 화려한 애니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애니 한줄평.